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혁씨는 곧 퇴근할 거라서 제가 혁씨 데리러 갑니다. 제가 그래도 왼발은 아프지만 오른발은 말짱하거든요. 아니, 붓기는 많이 빠졌어요. 붓기는 진짜 많이 빠졌죠. 근데 활동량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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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슉, 슉, 슉. 그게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이게 1도 안 들어가. 거기에 힘을 어떻게 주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아무튼 에어컨 끄고 좀 나가보겠습니다. 호잇. 훗. 약간 잡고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가야 돼요. 사이드 스텝 안 했으면 여기 한 이만큼을 올라왔어야 돼. 아, 더워. 차 타는 것도 힘들어, 힘들어. 아, 됐어. 그래서 지난 설에 조카들이랑 가서 구경을 하나도 못했던 수원 스타필드를 가보려고 합니다. 다들 다녀오셨겠지만 이제야 가봅니다. 지금 자동차 제외하고 가장 빠른 속도예요. 너무 마음이 편해. 여기는 청담 우슬, 우슬 청담? 어슬? 어슬? 어슬이지? 어슬 청담이고요. 육회 비빔밥. 미쳤다. 너무 맛있다. 와, 고사리 향이 딱 나지 않아? 저는 우렁 된장 리조또요.
그냥 다음 거 먹으러 가자.
그러니까.
진짜로 배가 하나도 안 찬다.
이제 에피타이저.
맛있는데 배가 안 차요.
저희 둘이서 한 대 넘게 먹는데
진짜 많이 먹었다. 얼마 나왔나요?
6만 3천 원? 7천 원? 아우 내 것만 잔뜩 샀네. 아.
난 빨리 1층 가서 빵 사고 싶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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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또 혼자 있을 때 와가지고.
당연하죠! 지성인이라면 저기 나가서 하면 안 되죠. 뭘 지성인이고. 다 이렇게 사는 거 아니겠어? 어디 사람 있는 데서 빵빵빵 할 수 있겠어? 아니, 추레리아가 있는 거예요. 또 똑같은 맛인지 먹어봐야지. 그 전에 지금 벌써 휠체어 반납 시간이 다 돼가지고 휠체어 연장할 수 있는지 물어보러 가요. 연장 안 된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 목발 짚고 다녀야지. 아, 근데 저 당연히 연장될 줄 알고
아 이게 그거네.
왔는데 제 뒤에 지금 두 분이나 기다리고 계시대요. 지금 8시인데 휠체어 대기가 있어가지고 다시 목발 신세로 돌아왔어요. 근데 추레리안 먹어야 돼가지고 추레리아 먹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코소스 과연 그 맛일 것인가? 그치 그치. 맛있는데 이거 아니야.
음.
얘가 아니야.
그렇게 안 다네.
응.
속이 이렇게 알차지 않아.
맞아 맞아. 생각보다 핫초코는 비슷한데 얘가 틀렸어요.
음.
이렇게 무거운 맛 아닌데.
너무 밋밋해.
맛있다.
응.
안 다쳐? 이거 넣어도 되지?
응.
<laughs> 왜 저러는 거야?
나 한 입만 먹으면 되는데. 그냥 갑자기 입맛 도는데.
그럼 하나 다 먹었어. 진짜 매워.
어떡해, 어떡해.
조심해. 그러니까 맛있어? 뭐가 자극적일지 몰라가지고 그냥.
미쳤어. 토마토.
맛있어?
응.
어? 정말 되게?
응. 다 먹었어.
이거 더 먹어주면 안 돼? 나 진짜 못 먹겠어. 진짜 못 먹겠어.
인사해줘. 갑니다. 갑니다. 잘 가. 안녕.
안녕.
하이파이. 하이파이. 잘 가.
안녕.
안녕. 조심히 가. 화이팅. 지금 6시 반이고요. 혁씨는 출근했지만 저는 여름 휴가고요. 그래서 병원 예약을 오후에 잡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보려고요. 그러게. 커피를 좀 사올까? 아, 귀찮지만 가보겠다.
이렇게 짚고 이렇게 나갈 거예요. 됐어. 병원까지는 제가 운전해서 갈 거고요. 갔다 오는 길에 가능하다면 카페에 들려서 커피도 사올 거예요. 역시 커피는 남이 타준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역시가 어제 차 쓰고 지하주차장 가면 차 제일 가까운 데 있다고 했는데 바로 여기 있어요. 다른 데 대고 집에 왔는데 여기 자리 있어가지고 다시 옮겨놨대요. <laughs> 고마워라. 야. 그럼 저는 얼른 병원에 좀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싸비요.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저 아이스크림 라떼 디카페인으로 될까요?
가능합니다.
네, 그거 그럼 텀블러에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아이스크림 라떼는 텀블러에는 어려워요.
그래요?
네.
그럼 디카페인 라떼 텀블러에 부탁드릴게요. 그럼 소프트콘도 하나 주세요.
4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이스크림. 이 맛이야. 이 맛이야. 맛있어. 아, 휴가의 맛. 감사합니다. 뒤 접시 이거를 여기 이렇게 넣어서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됐어. 가보자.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라고 말해 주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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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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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혼자서도 소프트콘 먹을 수 있어요. 슈. 좀 더러워 보이죠?
그러네. 한 이만큼만 이렇게 잘라서 넣어. 이렇게 잘라서 넣고. 좋았어. 얘만 먹으면 되잖아. 좋았어. 맛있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 그랬는지 말을 안 했네. 그죠? 제가 의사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요. 제 뼈가 90% 붙었다고 합니다. 아직 완전히 아니지만 그래도 90% 정도 붙었고, 그래서 이제 살짝살짝 걸어봐도 된대요. 디뎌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와, 역시 남타커 조마탱. 같이가 오리주물럭 사와서 먹기로 했어요. 됐어. 밥물 공간이 깨끗하게 만들어졌고. 어!
왜?
수저를 안 가져왔어.
내가 할게.
야, 왔어, 왔어, 왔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막먹, 막먹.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음.
나 아까 홍복하는 거 봤는데.
신유빈 나왔어?
응.
홍복구야 신유빈?
응. 그 어제 안세영이랑 경기하는 것도 봤어. 오늘 아침에 재방해줘가지고.
어? 탁구는 진 사람이 서브를 넣어?
두 번씩.
점수와 상관없이?
음.
헐! 어떻게 그렇게 기본적인 것도 난 모르고 있지? 충격적이야 지금.
진짜 충격적이다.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복식도? 복식도?
복식은 두 번은 아닐걸? 나 막 할 때는 다섯 번이었던 것 같은데.
아마추어와 뭔가 프로는 다른가?
그게 우리 군포 룰인지 <laughs> 올림픽 룰인지는 모르겠어.
아.
<laughs>